안녕하세요. 변승재 전문가 인사드리겠습니다. 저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 칠리즈 코인에 대한 네, 분석 영상을 좀 준비를 해보도록 할 텐데요. 자, 먼저 칠리즈 코인이 지금 mainnet 이 점 영에 대한 출시 업그레이드를 좀 예고를 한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월 십일 기점으로 해서 이제 staking 서비스도 좀 지원을 하겠다라는 것을 좀 밝히고 있는데요. 자, 뭐 여러 가지 뭐 이슈들이 있겠, 있겠습니다만은, 어, 최근에 이제 칠리즈 코인에 대한 네, 기사 내용 조금 업데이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칠리즈 선수 유니폼 경매 사이트 매치 원셔츠에 이제 투자를 진행한다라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칠리즈가 요쪽에다가 이제 투자를 진행해서 콜라보레이션으로 이제 사업을 영위한다라는 그런 부분이 되겠고요. 어쨌든 이런 매치 원셔츠에 대한 매출이 나오면 그 매출에 대한 지분 이십 퍼센트를 앞으로 칠리즈가 가져가게 되기 때문에 칠리즈는 팬 토큰으로 암호화폐로서의 플랫폼이지만은 이제는 네, 무언가 네, 그런 팬 물건들을 팔고 셔츠들을 팔고 하면서의 매출액이 칠리즈로 네, 이제 잡히게 될 수 있다라고 좀 보여집니다. 그래서 어쨌든 쭉 내려가서 보면요. 자, 요렇게 오는 오월 십일 한국 시간으로 mainnet인 칠리즈 이 점 영 출시를 확정했습니다. 그래서 사이드 체인에 비해서 저렴한 수수료와 빠른 처리 속도를 지원하는 것은 물론 타 블록체인과의 호환성을 이제 확대를 하고요. 그리고 칠리즈 최초의 staking 서비스도 선보이겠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칠리즈 코인을 보유하고 있으면은 staking을 해놓으면은 예치를 해놓으면은 자, 이자를 받는 그런 시스템도 네, 추진을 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자, 어쨌든 이제 호재가 있다면 네, 오월 십일까지는 보유해서 네, 기대감으로 상승하는 시세를 노려봐야 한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월 십일까지 네, 우리 mainnet 출시 이벤트가 예고가 되어 있기 때문에 직전에 저항대 자, 백팔십오 원에서 백구십오 원 가격까지 네, 추가 상승 기록하는지 오월 십일까지 관심 있게 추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백구십오 원 구간을 돌파했을 때는 네, 개인적으로는 자, 이백십오 원과 그리고 이백이십오 원까지 네, 추가 상방 열려 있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위로는 네, 일 차 저항 백팔십오 원, 이 차 백구십오 원, 삼 차 이백십오 원에서 이백이십오 원까지 추가 상승 염두하시면 되겠고요. 자, 요 매물대를 이제 뚫어내면 지켜주면서 이 차 시세가 나올 것이고, 그리고 요 저항대를 네, 저항받으면은 눌림목 구간 다시 여러분들이 매수 타점 잡으셔야 되는데, 자, 요 자리를 뚫어내면은 우리 칠리즈 코인이 자, mainnet 업데이트 그리고 staking 네, 서비스 지원에 대한 이슈가 글로벌 시장에서 부각이 된다면 또 단기간에 큰 기술적 반등 슈팅 자리를 만들어낼 수 있는 변곡점이 바로 요 자리이기 때문에 자, 요 자리를 깨지 않고 반등이 나오는지 과거의 이제 핵심 변곡점이었다고 한다면은 이제는 과거의 저항대를 돌파하고 추가 시세 분출하는지를 우리 칠리즈 코인 홀더분들이 좀 관심 있게 추적해야 되는 이슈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현재 가격은 자, 아직까지는 큰 시세가 좀 나오지 않았어요. 그리고 이때 수급 잠깐 들어왔지만은 다시 네, 큰 움직임이 없는 네, 그런 움직임이 그런 네, 가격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가격에서는 자, 밑으로 백육십 원 정도 여러분들이 좀 짧게 백오십오 원 짧게 손절 잡고 네, 백육십 원에서 백칠십 원 구간 조정 시 반등 타이밍 위로 상방은 백팔십오에서 백구십오 원을 목표로 여러분들이 추세 하단에서 단기 시세 노려보는 전략들 좀 세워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이야기 드린 자, 밑으로 백오십오 원 지지선 잡고 네, 여러분들이 백육십 원, 백칠십 원 이탈하지 않고 이제 반등하는 타점을 잘 포착해서 여러분들 매수 매도 타점 공략해 나가시기 바라겠고, 혼자서 지지와 저항을 활용해서 좀 매매하기가 어렵습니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를 한 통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문자 남겨주시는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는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에게 코인 시장에 대한 이슈들 같이 공유해 드릴 뿐만 아니라 자, 우리 오 퍼센트 십 퍼센트씩 수익 낼 수 있는 네, 코인들 타점들 계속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네, 혼자서 암호화폐 네, 수익 내기 어려우신 분들, 그리고 원금 복구 하고 싶으신 분들은 네, 오 퍼센트 십 퍼센트씩 꾸준하게 단타 수익 챙겨 나가다가 수십 프로, 수백 프로 크게 수익 낼 수 있는 기회가 왔을 때는 저점 매수 통해서 여러, 여러분들이 위로 큰 상승을 자, 도모해보는 기회들을 잘 네, 공부해 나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제로 뭐 헤데라 코인, 앱토스 코인, 앱토스 코인 뭐 사백 퍼센트, 뭐 이천만 원 가지고 구천만 원, 네, 크게 또 수익도 만들어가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고점에 폭등하기 전에 미리 호재와 일정과 공시를 활용해서 여러분들이 밑꼬리 달고 반등할 때 이런 타점들을 같이 네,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 함께 네, 매매하시면서 네, 투자 수익 야무지게 잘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몇십 프로, 몇백 프로 이제 크게 칠리즈 코인이 앞으로 시세가 나올 건데, 자, 비트코인 반감기가 대략 삼백육십칠 일 정도가 남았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이제 비트가 네, 미국의 이제 뱅크런 이슈가 발생되면서 자, 요 자리를 깨지 않고 지금 상승 흐름이 나왔는데요. 자, 앞으로도 이만 육천오백 달러를 이탈하지 않고 비트코인이 위로 네, 직전 고가 추세 상단까지 삼십이 케이까지 추가 시세 기록하는지 좀 관심 있게 좀 추적하도록 하겠고, 우리 칠리즈 코인 같은 경우도 자, 일봉상 큰 관점에서 보면요.
과거 천백 원짜리가 자, 월드컵 이슈로 사백 원까지 갔다가 지금 백이십 원 저점 찍고 추세 하단에서 다시금 이 추세 상단을 돌파 시도하고 있는 자리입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요 자리 백팔십오 원 여기 구간대를 이제 돌파한다. 그러면 위로 상방 자 이백삼십오 원까지 네, 추가 이 저항대까지 추가 상승 열려 있으니까 자, 뭐 단기적으로는 요 자리까지 단기 수익 노려보시고요. 그리고 빠지면 반등 타이밍 재공략해서 그 다음 추가 상방 얼마까지 이백 원에서 삼백 원 구간까지 추가 상승 노려보시고, 꺾이면 매도했다가 반등 타이밍 다시 공략해서 추가 상승 노려보는 네, 이런 전략들을 계속해서 좀 세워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은 좀 단기적인 관점에서 네, 칠리즈 코인의 호재가 오월 십일에 예정돼 있으니까 그때까지의 기술적 반등을 여러분들이 저항대 활용해서 수익 잘 챙겨 나가셔라. 이렇게 오늘 영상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고, 칠리즈 코인에 대한 우리 실시간 대응 전략은 소통방에서 계속해서 업데이트해 드릴 예정이니까요. 네, 칠리즈 코인 계속해서 저점 매수, 고가 매도 반복적으로 수익 챙기고 싶으신 분들은 네, 소통방 입장하셔서 칠리즈 코인의 대응 전략 계속해서 네, 업데이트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